오케이. 반대 킥, 반대 거기. 오케이, 됐어, 됐어, 수비 됐어. 안 뺏어도 돼요, 안 뺏어. 자, 가운데 한 명, 사이드 하나씩. 네, 마킹 하나씩. 아, 없다. 수비, nice 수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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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유. 으짜. 와, 괜찮으세요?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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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아이고, 죄송해요. Nice. 희구 안에 들어가서 2번, 2번. 아, 아이고, 아. 올라, 희구 올라. Good. 까비, 까비, 까비. Nice, nice. Nice, nice. 감사합니다. 아이고. Nice 패스, nice 패스. 마무리, 마무리. Good shot. 자, 개인기 치셔도 되고 주고 들어가. 아, keeping 좋다. 그렇지. Good 패스. 해봐. 아, nice. <laughs> 자, 45. 아, nice. 까비, 까비, 까비. Nice, nice. 아, 희구 너무 좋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 뛰어올라 그랬는데, 씨.
까비, 까비. 씹혔어, 씹혔어. 괜찮아. 까비, 까비. 희구야, 주고 들어가. 희구 들어가. 우와, 까비. Nice. 아, 까비. 아, 까비. 아, nice, nice.